빼빼로네 이만큼 증명해 주셨습니다.
일, 이, 삼. 아싸 삼.
자, 너 닥쳐! 아, 누가 때렸어? 씨발, 누가 때렸어?
나!
에이, 진짜 이씨.
여기 그 직원분께서 충전하는 곳 부스에 앉아 계시라고 제가 대전까지는 앉아있다가 대전부터 입석으로 끊겨져 있거든요. 그래서 서 있었는데 그 안, 앉으라고 말씀하셔서 앉았는데 이렇게 지금 완전 작은 공간에 갇혀있는 기분.
아, 이것도 더 달라고 하는데. 아, 안 돼. 왜? 안 돼. 너무 못생겼는데? 아, 나 얼굴은 많이 안 났으면 좋겠어.
정말 어디 뭐 큰 데 없나 더? 더 큰 데 없나요? 겨울이 형도 지금
앉을 수가 없는데 지금 여덟 명 자리가 더 필요한데?
어, 절대 안 되네. 뭐지 이거?
나 이쪽으로 배워버려야 돼.
안녕하세요. 어른 패션 대장입니다. 어린이 패션 대장입니다.
아, 쪽팔려. 나만 할로윈 같아.
그래서 우리 걸어오는데 다 롱페이크 시작한대요. 우리 목성에서 왔네. 왜 붙여?
진영 씨가 아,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 에이, 큰형님, 진영님, 아몬드 빼빼로네 이만큼 증명해 주셨습니다.
판 돌려도 될 것 같아.
네, 너무 많은데요?
아싸 둘.
아싸 둘. 적응 못한 아싸 둘.
구석에 짱 박혀있다 아싸 둘.
못 어울리겠어요.
아, 먹을 만큼 먹었어.
아싸가 폭죽을 터뜨리면.
왜? 아니, 아니 아니 존나 막 이런 거. 존나 웃다니. 이게 원래 그래.
아싸 일. 아싸 이. 아싸 삼. 아싸 삼. 핵인싸. 핵인싸 인싸.
핵인싸 인싸.
인싸 인싸. 일. 이.
삼.
아싸 삼.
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. 닥쳐! 닥쳐! 너 닥쳐! 자 있으면 빨리 가지 닥쳐! 아, 넌 진짜 닥치라 그러니? 야! 입 맞춰줘! Oh yeah! 두 배를 만에 가수 데뷔시킨다. Stand by me! 와우!
눈물충.
진짜 봐봐요. 내 감정 이입해봐. 여기서 안 보여줄 거야. <laughs> 남자의 눈물은 함부로 보여주는 게 아니야.
오징어 바이브요?
어?
오징어 바이브.
남도록 편.
와, 멋있어! 멋있어요!
관심 없거든요.
어, 저기요.
예.
몇 살이세요?
스무 살이요. 저 진짜 가고 싶었는데. 내가 왜냐면 태진 씨가 스토리에 올려서 그 스토리에 바로 답장을 했어. 어, 여기 어디예요? 그래서 어, 나도 가고 싶었는데. 진짜 내가 진짜 가고. 빨리 술 따라 빨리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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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십시다.
와.
케이크 우리 길 가면서 프리스타일로 까먹을까?
그거 뭐예요?
읍, 읍의 입술 자국이에요. 그 읍읍이랑 원 읍읍이라고 있어요.
영화 누가 때렸어? 우리 영화 누가 때렸어?
야, 누가 때렸어? 씨발, 누가 때렸어?
나!
에이 진짜 이씨.
나!